12시 정보데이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역사회 정보와 화제의 광장 12시 정보데이트 홍승섭입니다. 영어가 잘 안 돼서 미국 생활에서 힘든 일을 겪거나 스트레스를 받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영어를 단기간에 습득할 수 있는 권마태 영어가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오늘 정보데이트는 권마태 영어를 만든 권마태 원장을 정보데이트에 모시겠습니다. 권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권마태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오래전에 이렇게 방송을 많이 하셨는데요. 다시 또 이렇게 목소리 들으니까 반갑군요.
예, 반갑습니다.
네. 자, 이 권마태 영어에 대해서 참 오래전부터 열심히 이렇게 권마태 영어를 만들고 계시는데 이렇게 그 집념을 갖고 만드시게 되는 어떤 특별한 동기가 있으셨어요?
예, 제가 원래는 그 권마태 영어보다는 권마태 한글을 만들었죠.
네, 권마태 한글.
예, 예. 권마태 한글은 이제 여기에서 태어난, 우리 미국에서 태어난 우리 2세들, 한글 모르는 2세들, 한국말 못하는 2세들이 어떻게 하면 한글을 빨리 습득할 수 있을까?
네.
그리고 한국말을 빨리 잘할 수 있을까? 우리 1세들처럼 말이죠. 우리 부모님들처럼 예, 한국말을 어떻게 잘할 수 있을까?
네.
이걸 이제 집중적으로 연구해서 이제 그것을 만들었는데요. 벌써 20년이 다 되어 갑니다.
벌써 20년이 됐군요.
네네. 그래서 이제 이것이 이제 처음에는 많은 우리 한인 동포들이 어떻게 한글을 열흘 만에 빨리 배울 수 있나 이렇게 의심을 많이 했었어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다가 이것이 이제 로스앤젤레스 교육국에서부터 이걸 심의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2007학년도부터 미국 공립학교 한국어 교과서로 채택이 됐어요.
네.
예, 그래서 이제 퍼블릭 스쿨에서 지금 사용하고 있지요.
그렇군요. 네, 공로가 많으신 분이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그런데 우리 여기서 태어난 2세들 한글 모르고 한국말 모른다고 그 아이들을 우리가 참 많이 이제 한글 가르치느라고 푸시하는데 정작 우리는 어떤가? 예, 그들이 한국말을 못해서 우리와 말이 잘 안 통하니까 이것이 문제인데 예, 반대로 그들에게 물어봤더니 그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그렇죠.
우리 2세들이 뭐라고 우리한테 얘기하느냐면 우리가 한국말을 못하면 부모님들이 영어를 잘 배워서 우리하고 영어로 소통하면 되지.
네. 하하하하, 네.
왜 우리한테 한국말 못한다고 그렇게 우리를 구박하십니까?
음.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어이고, 아주 이기적인 표현이네요. <laughs> 네.
<laughs> 예, 그래서 처음에는 아이 너희들이 한국 사람이니까 당연히 한국 혈통이니까 한국말을 잘해야지, 한글도 잘해야지 이렇게 얘기하다가 문득 우리가 살고 있는 곳이 바로 미국인데 우리가 영어를 잘 못하면서 이 아이들에게만 한국말 하라고 한글 배우라고.
<laughs> 네. 네. 모순이다.
예, 예, 예.
<laughs> 네.
아니, 그렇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우리가 한국에서 영어 공부 사실 뭐 영어가 국영수가 필수 과목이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는 영어 공부를 뭐 매일 들어있었죠. 우리 시간표에 말이죠.
네.
예. 예, 저는 뭐 중학교 1학년부터 영어를 배우기 시작했는데 학교에서 고등학교 3학년까지만 고등학교만 나온다 하더라도 영어를 6년간 배운 겁니다.
그렇죠.
예, 그것도 뭐 가끔 일주일에 한 번 배우는 게 아니고 영어 시간은 매일 들어 있었어요.
그렇죠. 제일 많죠.
예.
네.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영어 공부를 많이 한, 영어 수업을 많이 받은, 영어 교육을 제일 많이 받은 우리가 미국에 이민 왔는데, 미국에 이민 온 지 벌써 뭐 어제 그제 온 사람들이 아니고 벌써 이민 온 지 10년, 20년 된 분들도요.
네.
미국 사람하고 대화가 안 되는 분이 많습니다.
많습니다.
예, 참 이게 정말 이건 아이러니한 문제죠. 예.
그 한국의 영어 교육이 문제가 있었나요? 고등학교, 중고등학교하고 대학교까지 하면 10년 아닙니까? 그 10년을 배워도 영어가 잘 안 돼요.
요즘에는요, 초등학교부터 영어를 가르치거든요, 지금은.
그거 더 되네요. 맞아요.
예, 그러면 지금도 역시 고등학교까지만 나와도 10년 공부입니다.
영어 공부가.
그렇죠. 네.
그런데 미국에 요즘에 이민 오신 분들도 이렇게 젊은 분들하고 이렇게 대화를 나눠 보면 그분들도 영어 회화 못 하거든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것을 집중적으로 한번 그 조사를 해봤어요. 한국의 영어 교과서. 이것을 제가 조사해보고, 그 다음에 한국에서 만들어낸 영어 교재 있죠. 영어 회화 교재.
네.
네, 우리 미국의 서점에 가시면 영어 회화 교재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많죠.
그래서 네, 많죠.
네.
그래서 그것을 제가 가져다가 조사를 해봤어요. 왜냐하면 우리 1세들이 미국에 이민 와서 영어가 안 된다면 우리가 여기 이민 생활을 어떻게 하고 비즈니스 성공을 어떻게 하고 우리가 여기서 어떻게 성공을 합니까? 우리 아메리칸 드림을 우리가 이루어야 하는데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네.
그죠?
그렇죠.
예, 이게 정말 중요한 문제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아이들 한글 가르치는 교재를 완성한 후에 아, 우리 1세들 영어 못하는 이 문제도 한번 해결해보자 해서 집중적으로요, 전문가들을 모셔다가 이걸 조사를 해봤어요.
네. 음.
예, 조사해본 결과 문제를 발견했습니다.
문제가 있군요.
문제는 무엇이냐? 한국에서 우리가 초등학교부터 뭐 고등학교까지 영어 공부하는 것은 그것은요, 우리가 미국에서 사용하는 생활 영어 공부를 하는 것이 아니고 그것은 어디까지나 영문학을 공부시키는 겁니다.
음.
영문학. 그게 여러분, 우리가 한국에서 그 학교에서 중고등학교에서 영어 공부를 시키는 것을 잘 관찰해 보면요, 그것은 어디까지나 혹시 대학의 영문과를 진학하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영문학을 기초부터 이렇게 가르치는 거거든요.
네.
예, 한국에서 영어 공부를 다 한다고 해서 다 이민 가는 거 아니거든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한국에서 우리들과 똑같이 영어 공부하고 이민 안 왔지만 그 사람들은 우리만 이민 왔어요, 미국에. 예, 그래서 한국에서 학교에서 가르치는 영어는 어디까지나 영문학이지 이민 생활 영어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네.
우리가 옛날에 교과서에서 DMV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어요?
맞습니다.
없잖아요.
없죠.
예, 예. 그럼 우리가 생활하는 이 시애틀, 타코마 이런 데에서 로스앤젤레스, 뉴욕 이런 데 사시는 분들이 사용해야 되는 대화 내용이 우리 한국에 있는 그 영어책의 교과서 속에 이것이 들어있습니까? 안 들어있죠.
그렇군요.
예, 바로 이겁니다. 아, 한국에서, 뭐, 우리가 영어를 여기 미국에 와서 영어를 못하니까 한국에서 영어 공부 많이 했는데 한국의 영어 교육이 그 문제가 있는 거야, 안 되냐, 잘못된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잘못됐죠. 네.
예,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한국에서 영어 공부한 거 그것을 탓하지 말고 우리는 여기 이민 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민 와서 사용해야 되는 미국 현지 생활 영어 공부를 해야 합니다.
네.
예, 그래서 제가 그러면 우리는 영어에 대해서 우리가 아주 모르는 거는 아닙니다. 우리 영어 지식 많이 있습니다. 단어도 많이 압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모르는 것은 뭐냐? 단지 스피커인데요. 이것은 미국 현지 생활 영어입니다.
생활영어.
예, 우리가 그래서 여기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여기서 일상생활하는데 필요한 영어들, 예, 예를 들어서 식당에 가서 음식을 시키는 문제가 아니라 식당에서 우리 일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러면 외국 손님들이 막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식당에서 그분들에게 서빙하면서 그분들에게 오다도 받아야 되고요. 세탁소 하시는 분들은요, 세탁물 맡기러 가는 것이 아니라 그분들은 세탁물을 받아야 되잖아요. 손님들을 맞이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예, 그럼 세탁소 내가 지금 오너예요. 또는 세탁소에서 일하고 있어요. 그럼 손님이 들어옵니다. 또는 내가 백화점에서 일하고 있어요. 그 손님들, 미국 사람들 많이 만나잖아요. 그 사람들 손님들이 오면 옷가게에 있으면 옷을 주면서 얘기를 많이 해야 되고, 이런 모든 미국에서 우리가 생활하는 비즈니스를 하든지 또는 아이들 학교에 또 한 달에 한 번씩 또는 두 달에 한 번씩 학부모 상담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거기 가서 해야 되는 영어 뭐 몇 마디 안 되지만 이러한 미국 현지에서 생활할 때 사용되는 생활 영어를 우리가 몰라서 그걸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미국 사람을 만나면 겁을 먹는 겁니다.
네. 그렇군요. 네.
예, 그래서 제가 무엇을 만들었느냐면요, 미국 현지 생활 영어 책을 한 권 만들었습니다.
음.
그래서 이것은요, 미국 현지 생활 영어입니다. 미국 현지 생활 영어. 예, 우리가 한국에서 공부할 때, 예, 한국에서 공부한, 수업 시간에 공부한 그런 영어가 아니고, 당장 이 시애틀 타코마에서 우리가 DMV에 갔을 때, 내가 자동차 다시 리뉴얼 할 때, 드라이브 할 때 리뉴얼 해야 하는데, 또는 아이들 학교 전학시켜야 하는데, 여러 가지 이 생활 영어들을 제가 모았습니다.
네, 그러셨군요.
모아서, 예, 이것을 기초 영어하고 비즈니스 영어, 영어를 아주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기초 영어 한 300문장, 그리고 비즈니스 영어, 지금 말해서 전문적인 영어죠.
네. 음,
예. 네, 우리가 아파트에 뭐 계약을 한다든지 또는 우리가 하우스를 하나 사요. 네, 집을 사야 한다든지 이럴 때에 미국 사람하고도, 미국 사람 realtor하고도 얘기할 수 있는 전문적인 그러한 영어 책을 제가 기초 영어, 전문 영어 이렇게 두 가지를 만들어서 총 1300문장을 찾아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예,
그걸 이제 CD로 만드셨나요?
이것을 제일 먼저 이제 책을 만들었죠.
책을 만들고.
이 책은, 책을 핸드북입니다.
네.
이 책을 만들고 이것을 과학적으로 녹음을 했어요. 여러분들 뭐 책만 보고 말할 수 없잖아요. 이것은 컨닝 페이퍼처럼 여러분들이 들고 다니면서 수시로 필요한 곳에서 뭐 DMV에 갔으면 DMV라고 딱 찍혀 있어요. 그 페이지를 딱 열어서 그걸 보고 필요하면 여러분들이 컨닝에 가면서 말씀할 수 있습니다.
네. 음,
그러나 책만 가지고 안 되거든요. 왜? 그 정확한 발음을 들어야 되니까. 그래서 이것을 1300문장을 녹음을 다 했는데 녹음을 해보니까요, CD가 한 3장, 4장밖에 안 들어갑니다.
네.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하면 편리하게 우리가 이것을 다 암기할 수 있을까? 이걸 연구하고 연구한 끝에 이것을 반복 CD를 만들었습니다.
아,
예, 여러분들도 뭐 CD로 많이 영어 공부하시는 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한두 번 나오고 나서 또 지나가 버립니다. 그러면요, rewind 해가지고 다시 들어야 돼요. 또 따라 해보고 또 다시 들어야 되고 다시 또 돌려야 되고.
네.
그래서 아, 이건 너무 불편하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만들었냐면 이것이 막 2회 반복, 3회 반복, 4회 반복 이렇게 막 나옵니다.
암기가 그냥 안 되면 안 되게끔 만드시는군요. <laughs> 네.
아, 그렇지, 예, 예.
네.
그래서 지나가고 조금 있으면 또 나옵니다. 한 10분 전에 지나갔던 것이 또 나와요.
아,
우리가 10분 전에 외웠다 할지라도 10분 후에 물어보면 다 잊어버렸거든요. 이것이 또 나옵니다.
그렇군요. 네. <laughs> 네.
이렇게, 예, 예, 이렇게 해서 정말 영어 못하는 문제, 이 문제를 해결해 보기 위해서 제가 이것을 3년 동안 다시 만들고 다시 만들고 연구하고 연구한 끝에 만든 것이요.
네.
CD가 10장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CD 10장. 네.
예, 책 한 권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네. 대충 뭐 듣는 분들이요.
그래서 예, 예,
이 만드신 취지를 알고 있으실 텐데, 이제 시간이 이제 많이 남아있지 않으니까.
네네.
그래서 CD 10장으로 만들어내시고 반복하는 거를 하고 과학적으로 이렇게 만드셨는데, 가격은 얼마나 되는지 그게 궁금할 것 같아요.
예, 지금 아마존에서 이것을 이제 제가 아마존에 납품을 하기 때문에 아마존에서 400불에 판매하고 있어요.
네.
그런데 제가 이제 5년, 6년 만에 지금, 한 5년 됐죠? 5년 만에 우리 라디오 한국에 처음으로 이제 이렇게 인터뷰 하지 않습니까? 그죠?
입성 기념으로.
예.
<laughs> 네.
예. 그래서 리턴 기념으로 오늘 폭파 세일합니다.
네.
오늘, 이 책 한 권하고 이민생활의 길잡이, 권마태 English 책 한 권, 그리고 CD 10장, 이 한 박스 패키지 하나를, 아마존에서 400불인데 오늘 100불에 세일해 드리겠습니다.
우와, 네. 이거는 뭐 엄청난 세일이네요.
예. 예.
자, 네.
오늘 100불에 세일하는데 여러분들이요, 이게 이제 100불에 세일하게 되면은 전화가 너무 많이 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전화하신 김에 거기다가 여러분들 성함과 아예 패키지 받으실 주소하고요.
네. 네.
그리고 결제하실 어차피 카드 번호 불러주셔야 되거든요.
네.
그 카드 번호하고 카드 유효기간까지만, 카드 뒤에 있는 세 자리 번호 이건 남기지 마시고 성함, 주소, 결제하실 카드 번호, 카드 유효기간까지만 이 네 가지를 제가 지금 불러드리는 전화번호로 이것을 음성으로 남겨주셔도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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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텍스트 메시지로 보내주셔도 됩니다.
그렇군요.
텍스트. 예. 절대 걱정하지 마세요.
네.
보안 전화입니다. 예. 걱정하지 마시고, 예.
예, 한국 분들은 기계에다가 이런 거 부르는 거 싫어하거든요.
전화번호,
또, 그래서, 네.
예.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네.
예. 전화번호는 253-234-7004번입니다. 253 지역 234-7004, 234-7004번, 234-7004번으로 여러분들 전화하셔서 걱정되시는 분들은 그냥 이름하고 주소만 <laughs> 남겨주시면 됩니다.
네. 네.
예. 그러면 우리 직원들이 다시 리턴 콜 드려서 여러분들 크레딧 카드 받고 물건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오늘 이렇게 인터뷰 나온 김에 여러분에게 한 가지 더 폭탄 세일 해드리는데, 여러분들 권마태 한국어 한글 10일 만에 빨리 가르치기 권마태 한국어 아시죠?
그렇죠. 오래전이었죠. 네.
네, 그것도 현재 400불에 세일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오늘 똑같이, 예, 한글 필요하신 분들, 예, 100불에 같이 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니까 뭐 부모들용으로 권마태 영어를 오늘 400불을 100불에 이제 사실 수 있고, 자녀들용으로 이제 권마태 한국어를 400불짜리를 100불에 사실 수 있네요.
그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예, 예.
그죠? 네.
예, 예. 예. 두 가지를 같이 구입하시면 여러분들 그 shipping charge가 이제 saving 되죠.
더 좋고.
예.
네.
그래서 예, 영어 권마태 현지 생활 영어 오늘 100불에 세일해 드리겠습니다.
253-234-7004, 253-234-7004로 전화를 주시고요. 전화가 이제 그 음성 정보를 받으니까 여러분의 성함하고 받으실 주소, 결제하실 카드 번호, 카드 유효 기간까지만 해주시고, 세 자리 번호수는 알려주지 마시고요. 담당자가 전화를 드린다고 합니다. 253-234-7004로 오늘까지만 전화를 할인이 되는 겁니까? 100불?
그렇죠. 예, 예.
네.
100불 세일. 예, 시애틀 지역에서 전화 오는 것은 전부 오늘 100불에 이렇게 세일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게 이제 253-234-7004 전화로 해서 텍스트로 남겨주셔도 정확하겠네요.
그렇죠. 텍스트 메시지로 뭐 해 주시면 되고, 여러분들 그 핸드폰 다 쓰시잖아요.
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또 뭐 한 가지 더 가르쳐 드리면, 나는 전화로 이렇게 뭐 텍스트로 뭐 오더하기 쉽지 않고 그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좀 오더할 수 없나 하시면요.
네.
여러분들, 권마태 영어 웹사이트가 빨리빨리 숫자로 828입니다.
8282.
빨리빨리 예, 예, 빨리빨리 영어 배운다 해서 빨리빨리 english.com.
네. 빨리빨리 english.com.
빨리빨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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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glish.com에 들어가시면 거기서 여러분들 다 들어보실 수도 있고 보실 수도 있어요.
네. 예. 아, 그렇군요.
네, 지금 제가 100불에 해놓겠습니다. 거기에.
100불이요. 네.
예, 거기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그냥, 차근차근히 천천히, 예, 구입하셔도 됩니다.
빨리빨리 english.com으로 들어가셔도 됩니다.
빨리빨리.
잠시 그러면 광고 내용 좀 한번 들어보고 또 얘기 나누죠.
네네, 감사합니다.
전 세계 외국인들까지 한국어를 아주 쉽게 배울 수 있는 특수한 교재가 미국에서 개발되었습니다. 이 교재는 미국 정부 공립학교에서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외국 사람까지도 10일 만에 신문, 책 줄줄 읽게 됩니다. 그런데 이번에 한국 사람이 영어를 아주 쉽게 배우는 교재가 또 나왔습니다. 영어 단어 문장을 듣기만 해도 뇌 속에 저절로 저장시키는 특수한 영어 교재입니다. 권마태 한국어에서는 우리 한인들을 위하여 한글 100불, 영어 100불에 세일합니다. 253-234-7004, 253-234-7004번입니다. 영어를 몰랐던 이민생활 10년. 이젠 걱정 마세요. 매직 CD를 듣고만 있어도 뇌 속에 자동으로 저장시키는 권마태 English.
I don't have a stomachache. I don't have a stomachache. I don't have a stomachache. I don't have a stomachache.
특수하게 만든 매직 CD를 듣기만 해도 영어 단어 문장이 뇌 속에 저절로 저장됩니다. 인터넷 웹사이트 숫자로 빨리빨리 english닷컴에서 지금 구입하세요.
253-234-7004, 253-234-7004번입니다.
네, 오늘 방송한 내용이 다 담겨 있군요. 빨리빨리 english.com으로 들어가셔도 되고요.
예, 예.
전화로 신청하실 분들은 253-234-7004, 234-7003으로 하시고요.
아, 이렇게 뭐 카드 번호 남기기 좀 귀찮으신, 싫다 하는 분들은 그냥 이름과 전화번호만 남겨주시면 되겠네요.
네네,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에 한해서 아마존닷컴에 400불짜리 100불에 여러분께 해드린다고 합니다. 자, 오늘 권마태 원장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